이제 내시경에 대한 생각이 바뀝니다. 설사약 먹지 않는 대장내시경, 병실에서 장 비우는 당일 대장내시경, 위내 보톡스 주사를 통한 비만치료 내시경. 비에비스 나무병원이 세상에 없던 편리한 내시경으로 내시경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갑니다. 이젠 아침만 굶고 오시면 당일에 대장 내시경이 가능합니다. 2010년 국내 최초로 실시한 설사약 먹지 않는 당일 대장 내시경은 위 내시경 시 설사약을 넣어드려 장 세정제 복용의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되는 획기적인 내시경 프로그램입니다. 식약청 허가를 받은 안전한 장세정제만 사용하는 것은 물론 축적된 임상 데이터를 통해 완성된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장세정제 배합 노하우로 괴로운 장세정의 고통을 줄여드립니다. 내시경 고객 전용 편백나무 병실에는 편안한 안마의자에 삼입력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피톤치드 생성기를 비치하여 편안한 힐링의 시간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병실에서 장 비우는 당일 대장 내시경은 진료 당일 편백나무 전용 병실에서 간호사의 도움을 받아 편하게 장을 비운 후 바로 검사를 받는 내시경 프로그램입니다. 검사 전날 저녁 장 세정제를 복용하고 밤새 화장실을 들락날락해야 하는 불편함은 물론 장세정 후 병원까지 이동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의료진 및 장비가 병실로 찾아가는 내시경은 병실에서 장을 비우면 의료진이 병실로 직접 찾아와 그 자리에서 검사를 진행하는 내시경 프로그램입니다. 보다 특별한 내시경을 원하는 고객이라면 대기 시간이 없고 고객의 프라이버시가 철저하게 지켜지는 병실로 찾아가는 내시경을 통해 더욱 편안한 내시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젠 내시경으로 건강한 비만 치료가 가능합니다. 비에비스 나무병원에서는 내시경으로 위장 근육에 보톡스를 주사하는 시술과 내시경으로 위장에 실리콘 풍선을 삽입하는 시술을 통해 보다 건강하게 비만을 치료합니다. 수면 내시경으로 흉터 없이 간편하고 안전하게 시술이 가능한 획기적인 방법으로 적게 먹어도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으며 식사량을 감소시켜줍니다. 2014 대한비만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우수연구상을 수상한 홍성수 병원장의 국내 최초 위장 보톡스 시술은 비만 치료에 새로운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비에비스 나무병원은 또 하나의 새로운 내시경 탄생을 위해 활발한 연구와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장 안으로 직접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이식하는 내시경은 변비는 물론 피부 개선, 면역력 강화까지 건강 증진을 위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세상에 없던 편리하고 건강한 내시경. 비에비스 나무병원이 만들어갑니다. 비에비스 나무병원.